오! 직장인 3대 허언. 고! 직장인 3대 허언. 나 퇴사한다.
퇴사를 결심하게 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시죠?
회사를 열심히 다니다가 이런 적이 있었어요. 제 유튜브 하는 거를 회사 동료가 알게 돼서 그게 퍼져서 이제 대표님까지 알게 되고, 저한테 얘기를 그래 그래 저를 불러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회사를 다닐 건지 아니면 유튜브를 할 건지. 물론 회사 입장에서는 일에 집중 안 하고 유튜브를 하는 것 같으니까 그런 판단이 나왔겠죠. 저 같아도 그럴 수 있어요. 그치 그치 얘들, 얘들 <laughs> 다 베꼈어. <laughs> 너 왜 그래? 왜 그래? 회사에다 고민을 하루 만에 끝내버렸어요. 아, 이때 아니면 내가 언제 또 새로운 도전을 해볼까. 다음날 다시 면담할 때 퇴사를 결정했습니다. 제가 전에 다니던 회사도 참 좋으신 게 내보내면 끝인데 뭐 실업급여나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해주셔서 열심히 한번 해보라고, 만약에 열심히 해서 안 되면은 다시 회사에 재입사할 수도 있다고 이렇게 저한테 좀 얘기를 되게 좋게 해주셨어요. 그래서 뭐 대표님 사업 잘 되시죠? 그렇게 해서 퇴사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퇴사를 한 이후에 제가 여태까지 하고 싶었던 일을 하나씩 하나씩 다 해봤어요. 유튜브도 해보고, 그리고 저는 옛날부터 시골에 한번 내려와서 사는 게 꿈이었거든요. 귀촌을 결심해서 아는 형 통해서 귀촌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. 강원도 춘천으로. 저는 이제 진정한 춘천 시민이 되기 위해서 면사무소에 가고 있습니다. 뻥 뚫린 길, 오토바이 한 대, 오른쪽으로 보이는 저 화려한 의암댐! 저도 이제 진짜 춘천 사람. 수익 같은 면도 옛날에 회사 다니는 거랑 비슷비슷하게 벌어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사람이 치이지도 않고 다 종합해서 얘기하면은 유튜브하고 회사에 <laughs> 너 지금 이빨 소리 뭐야? <laughs> 유튜브하고 회사에 두 가지를 결정해라. <laughs> 일로와. 그렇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, 나 퇴사. 얘들아 좀만 조용히 해. 나 퇴사하고 유튜브 한다.
퇴사하고 유튜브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힘들지는 않으셨어요?
물론 뭐 편집하는데 힘들고 그런 건 있는데 스트레스가 전혀 없으니까 힘들다는 생각은 안 했어요. 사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을 벌면 그만큼 좋은 게 없다고 생각해서 시작을 했거든요.
수익은 뭐 어느 정도?
구독자 1000명하고 시청시간 4000시간이 될 때까지는 수익이 안 나와요. 이거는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작년 10월에 1000명을 넘기고 4000시간을 넘겨서 수익을 받기 시작합니다. 그런데 달러가 채워져야지 수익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저는 82달러 정도 벌었어요. 4개월 동안.
그러면 혹시 뭐 주변 사람들한테 이런 거 좀 추천하고 싶거나 그러신가요?
아니요. 회사를 다니면서 유튜브 하는 거 취미로 하시는 거는 정말 추천드리는데 회사를 그만두고 유튜브 하는 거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본인만의 자신만의 탁월한 개인기와 탁월한 편집 방법, 완벽한 프로세스가 구축됐을 경우에는 하셔도 되지만 그냥 재밌어서 뭔가 회사 다니는 스트레스보다 유튜브를 해서 돈을 벌겠다라고 접근을 하시면은 정말 죽도 밥도 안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퇴사하고 유튜브만 하는 게 아니에요. 퇴사해서 유튜브 하다가 수익이 없으니까 사업체를 하나 차렸고 또 다른 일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. 결국엔 퇴사해서 자기 사업을 오픈한 거죠. 그래도 마음은 아주 편합니다. 마음 편해요. 세 번째, 퇴직금으로 게스트하우스 차린다. 세 번째, 퇴직금으로 펜션, 게스트하우스 한다. 퇴직금으로 게스트하우스 and 펜션을 한다. 이거는 제가 그 정도의 퇴직금을 번 게 아니라서 어떻게 말씀을 못 드리는데 쉬운 업종은 아닌 것 같아요. 모든 업종이 어렵겠지만 뭐 이 기회를 빌어서 말씀드리면은 제가 아까 오픈했다는 게 첫 번째로는 강원도 내 특산물을 <laughs> 판매하는 그런 온라인 쇼핑몰이고, 두 번째는 게스트하우스 매니저로 일을 하게 되었어요. 원래는 게스트하우스를 제가 차리려고 굉장히 많은 곳을 알아보고 매물도 알아보고 여러 가지를 했는데, 그래서 저는 백수가 됐는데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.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 춘천에 제가 굉장히 친한 게스트하우스 호스트가 있잖아요. 로아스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배려를 많이 해주셔서 제가 2호점을 맡아서 운영을 해보게 되었어요. 저한테 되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로아스테이 제가 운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, 퇴사하기. 퇴사 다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퇴사하고 유튜브하기. 할 수는 있는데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퇴직금으로 게스트하우스 펜션 차리기. 괜찮은 것 같아요. 관리만 잘 하신다면. 개판으로 관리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. 저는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지금 3주째 이곳에 있습니다. 저는 너무 좋고 하나의 도전이 성공적으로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. 잘 되겠죠?